와요, 엄마. 아. 와. 아. 짠, 짠. 어. 음. 어.
엄마야, 내가 이거 놔두고는 또 이래 집어갖고요.
음.
이봐, 이 자연적으로 이 단백질, 이, 이거 날 가슴살 있지.
엄마.
응,
뭘 하나 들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또 이리 집잖아.
응,
그걸 엄마 지금 뭐 내가 치매가 왔나 이런 걱정하잖아.
응, 응.
어? 아니야, 엄마. 그거는 욕심이 많아. <laughs> 그걸 내가, 내가, 내가 뭘 들고 또 드는 거는 깜빡한 게 아니고, 엄마.
역시, 역시, <laughs>
아이, 뭐, 우리 엄마 아직 끄떡 없어. 응?
이게 국물이래, 엄마.
다 둘러 마셨어. 뭐 국물 나 이거 먹어.
묽은, 묽은지에 했는데,
어? 아니야, 이거.
삼천제.